딸아, 엄마가 결혼한다.
네. 엄마, 무슨 말씀이세요?
재혼이야. 다음 달에 결혼식 올린다. 그 순간 전화 너머로 뭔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마 딸이 들고 있던 컵을 떨어뜨린 모양이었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이 세, 부산에 사는 김영숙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많은 분들이 놀라실 거예요. 육십이 넘어서 재혼을 결심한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 같은 용기 있는 할머니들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오 년 전 저는 남편과 이혼했어요. 삼십오 년을 함께 살았는데 더 이상은 함께 살 수 없었거든요. 바람 피우고 술 마시고 가정에는 무관심하고 아이들도 다 커서 독립했으니 이제는 내 인생을 살고 싶었어요. 이혼하고 나서 혼자 살기 시작했는데 처음엔 정말 자유로웠어요. 아무도 눈치 안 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외로움이 찾아오더라고요. 아이들은 다 바쁘고 친구들도 각자 가정이 있으니까 혼자 밥을 해먹고 혼자 티비를 보고 있으면 이게 내가 원했던 삶인가 싶은 생각이 들 때가 많았어요. 이 년 정도 혼자 살다가 어느 날 깨달았어요. 아, 내가 이렇게 우울하게만 살 수는 없겠다. 그래서 용기를 내서 동네 노인복지관에 나가기 시작했어요. 복지관에서 서예 수업을 듣기 시작했는데 거기서 만난 거예요. 최진수 씨를. 저보다 세 살 많은 육십오 세셨는데 삼 년 전에 아내를 먼저 보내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인사 정도만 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오셨네요. 이런 정도요. 그런데 어느 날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우산도 안 가져왔는데 진수 씨가 같이 가실래요? 하면서 우산을 씌워주시더라고요. 어디까지 가세요? 아파트인데요. 어머, 저도 그 근처에 살아요. 같이 가요. 그렇게 첫 번째로 같이 집까지 왔는데 참 자연스럽고 편안하더라고요. 전 남편하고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어요. 전 남편은 무뚝뚝하고 자기밖에 몰랐는데 진수 씨는 정말 세심하고 배려심이 많으셨어요. 그 다음부터 자꾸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복지관에 가면 오늘 진수 씨 올까?
이런 생각부터 하게 되고 옷도 좀 신경 써서 입게 되고 어느 날은 진수 씨가 감기로 복지관에 안 오신 거예요. 그런데 제가 왜 그렇게 걱정되고 섭섭하던지, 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싶었어요. 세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진수 씨가 먼저 말을 꺼내셨어요. 영숙 씨, 저 혹시 불편하시지 않으면 같이 커피 한 잔 할까요? 복지관 말고 다른 데서요. 그 순간 가슴이 얼마나 두근거리던지 육십이 다 되어서 이런 기분을 느낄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이래도 되나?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첫 번째 커피 데이트는 정말 어색했어요. 뭘 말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런데 진수 씨가 먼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꺼내주시더라고요. 아내가 살아있을 때는 이런 카페에 같이 와본 적이 없어요. 일만 하느라. 이제야 이런 여유를 부리네요. 저도 그래요. 전 남편하고는 항상 바쁘게만 살았거든요. 아니, 사실 그 사람은 저한테는 관심이 없었어요. 힘드셨겠어요. 그렇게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자식들은 어떤지. 이상하게 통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만나면서는 공원도 같이 산책하고 영화도 보고 육십 년을 살면서 이런 설렘을 느껴본 적이 언제였나 싶었어요. 진수 씨가 어느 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영숙 씨, 저는 정말 당신과 함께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고 생각해요. 여섯 개월 정도 만나면서 저도 확신이 생겼어요. 이분과 함께라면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 아이들에게 말했어요. 먼저 딸한테 전화했죠. 미영아, 엄마가 할 말이 있어. 왜요, 엄마? 엄마가 좋은 사람 만났어. 좋은 사람이요? 친구요? 아니야. 남자분이야. 그 순간 전화가 조용해지더라고요. 엄마, 설마 연애하신다는 건 아니죠? 그래. 그리고 결혼하려고 해. 엄마, 정신 차리세요. 나이가 몇 살인데 그런 소리를. 아빠랑 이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딸이 완전히 화를 내더라고요. 아들한테도 말했는데 반응은 더 심했어요. 엄마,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이혼 과정 겪었는데 이제 또 재혼이요? 주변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그 다음 날부터 아이들이 번갈아 가면서 전화하기 시작했어요. 딸 엄마, 그 남자가 엄마 재산 때문에 접근하는 거 아니에요? 이혼 재산 분할로 받은 돈 많잖아요. 아들 엄마 유산 문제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희 입장도 좀 생각해 주세요. 며느리 어머니, 아이들이 할머니 재혼 이야기 듣고 학교에서 놀림받으면 어떡해요? 이혼도 모자라 재혼까지. 사위 어머님, 주변에서 뭐라고 할지 뻔해요. 좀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나이도 나이인데. 심지어 손자, 손녀까지 전화해서 할머니, 너무 창피해요. 친구들이 뭐라고 할까봐. 라고 하더라고요.